지금부터 제이백칠십 회 군산시의회 임시회 개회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국민의례를 하겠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앞에 있는 국기를 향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애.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다음은 애국가 제창이 있겠습니다. 전주곡에 맞추어 일 절만 제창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하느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무궁화 삼천리 화려강산 대한사람 대한민국 길이 보존하세.
이어서 순국선열과 호국 영령에 대한 묵념을 올리겠습니다. 일동 묵념.
바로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김의민 의장님께서 개회사를 하시겠습니다.
개회사에 앞서 지난 십이월 이십구일에 발생한 제주항공 여객기 참사에 대해 깊은 슬픔과 참담함을 가눌 길이 없습니다. 또한 슬픔에 빠진 유족분들께 위로의 말씀밖에 드릴 수 없다는 게 송구스러울 따름입니다. 다시 한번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이번 사고를 반면교사 삼아 다시는 이 같은 재난이 발생되지 않도록 사소한 것도 반복해서 점검하는 기회로 삼았으면 합니다. 존경하는 군산 시민 여러분, 그리고 동료 의원님과 강임준 시장님을 비롯한 공직자 여러분, 희망찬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올 한 해도 뜻하는 바가 모두 이루어지길 바라며 모든 가정의 건강과 행복이 함께 하길 기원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한 해도 복 많이 받으십시오. 존경하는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공직자 여러분, 신년 벽두에 추경 예산안이 의회에 제출된 건 매우 이례적인 일입니다. 그만큼 민생경제가 어렵고 대책 마련이 시급하다는 방증일 것입니다. 최근에 발생한 정치적 이슈와 대형 참사는 연말연시 특수를 기대했던 우리 자영업자들을 절벽으로 내몰고 있습니다. 이번 임시회는 시민의 절박한 요구에 대한 부응과 민생경제 회복의 발판이 되기 위한 첫걸음입니다. 부디 이번 추경 예산이 조속히 통과되어 군산 경제에 활력을 불어넣고 시민들에게 작은 희망이 싹틀 수 있도록 동료원 여러분의 협조를 당부드립니다. 사랑하는 군산 시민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은 군산이 새로운 도약과 변화를 이루어야 할 중요한 해입니다. 저를 비롯한 이십삼 명의 의원은 다시 신발끈을 조여매고 새로운 열정을 더해 일신월의의 가-, 마음가짐으로 끊임없이 노력해 나가겠다는 각오를 다지며 언제나 군산 발전과 시민 행복을 위해 힘쓰겠습니다. 특히 시민들의 목소리에 더욱 귀 기울이며 그 기대에 부응하는 책임감 있는 자세로 의정활동에 매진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제이백칠십 회 군산시의회 임시회 개회식을 모두 마치고 제일 차 본회의를 개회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의석을 정돈해 주십시오. 개의 앞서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일자 인사이동에 따른 집행부 간부, 간부 공무원 소개가 있겠습니다. 강임준 시장님 나오셔서 간부, 간부 공무원을 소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일월 이일자 인사발령에 따른 군산시 간부공무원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김영민 부시장입니다. 경제항만국 김종필 국장입니다. 농업기술센터 환관선 소장, 시설관리사업소 안현종 소장입니다. 이상으로 일월 이일자 인사발령에 따른 간부공무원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인사.
강임준 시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성원이 되었으므로 제이 회 군산시의회 임시회 제일 차 본회의를 개회하겠습니다. 의사 운영계장 나오셔서 의정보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의사운영계장 김일호입니다. 의정보고 드리겠습니다. 먼저 임시회 소집사항입니다. 지난 십이월 이십육일 의회 운영위원회에서는 이번 임시회 회기를 일월부터 일월 칠일까지 이 일간으로 하고 나종대 의원의 여섯 명의 의원이 임시회 소집 요구를 하여 오늘 개회하게 되었습니다. 다음은 의안 접수사항입니다. 군산시장으로부터 이천이십오 년도 제일 회 추가 경정예산안과 이천이십오 년도 기금운용 계획 변경안이 제출되었습니다. 이상으로 의정보고를 마치겠습니다.
의사운영계장 수고하셨습니다. 조금 전 의사운영계장이 의정보고한 바와 같이 이번 임시회에서는 군산시장이 제출한 이천이십오 년도 제일 회 추가경정예산안 등 두 건의 안건을 처리할 예정입니다. 의사일정 제일 항 회기 결정의 건을 상정합니다. 근본 제이백칠십 회 군산시의회 임시회기는 이천이십오 년 일월 육일부터 일월 칠일까지 이 일간으로 하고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이 항 회의록 서명의원 건을 상정합니다. 근본 제이백칠십 회 군산시의회 임시회 회기 동안 회의록에 서명하실 두 분의 의원님은 선거구 순서에 의해서 우종삼 의원님과 김영일 의원님으로 선임하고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삼 항 군산시장 등 관계공무원 출석의 건을 상정합니다. 나종대 의원의 육인의 의원이 발의한 군산시장 등 관계공무원 출석 요구건에 대하여 원안 가결하자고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은 의사일정 제사 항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오 년도 제일 회 추가경정 예산안과 의사일정 제오 항 이천이십오 년도 기금운용계획 변경안을 일괄 상정합니다. 자치행정국장님 나오셔서 제안 설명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자치행정국장 박종길입니다. 어, 항상 시정 발전에 깊은 관심과 어, 시민을 위한 의정활동에 최선을 다하시는 김우민 의장님을 비롯한 의원님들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이천이십오 년도 제일 회 추가 경정 예산안에 대하여 제안 설명드리겠습니다. 이번 추경 예산안은 갑작스러운 비상시국과 고물가로 인한 소비심리 위축 등 내수 침체로 서민경제의 어려움이 가중되고 있는 상황에 대응하기 위하여 민생 안정과 지역경제 활력을 최우선 과제로 삼고 민생경제 회복을 위한 소비촉진 지원 및 소상공인 지원 대책에 중점을 두고 편성하였습니다.
제일 회 추경 예산안의 규모는 본예산 육천오백사십칠억 원보다 이백이십팔억 원의 증액 일조 육천칠백칠십오억 원으로 일반 회계는 본예산 일조 사천칠백삼십오억 원보다 이백이십팔억 원이 증액된 일조 사천구백육십삼억 원이며 특별회계는 변동이 없습니다. 일반회계 예산안의 주요 내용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반회계 세입 예산은 국도비 보조금 구억 원, 순생애 잉여금 십구억 원, 통합재정 안정화기금 융자금 이백억 원을 증액 편성하였습니다. 일반회계 세출은 위축된 소비심리 회복 및 지역경제 활력 제고를 위해 군산사랑 상품권 발행 및 운영사업 백십사억 원, 군산사랑 상품권 추가 인센티브 지원사업 백억 원, 소상공인 지원 강화를 위해 영세 소상공인 임대료 지원사업 이십사억 원, 영세 소상공인 카드 수수료 지원사업 오억 원, 소상공인 특례보증 지원사업 오억 원, 소상공인 특례보증 지원사업 이 차 보존지원 사억 원을 증액 편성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이천이십오 년도 기금운용 계획 변경안에 대하여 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도 기금운용 계획 변경안의 기금 총 규모는 천육백사십구억 원으로 규모 변동은 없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도 기금운용 계획 변경안은 민생경제 회복대책 추진에 따른 재원 마련을 위한 것으로 통합재정 안정화 기금 세출 중 일반 예치금 이백억 원 감액한 삼백사십, 삼백사십억 원, 일반회계 융자에 따라 예탁금 이백억 증액한 사백오십억 원을 수정 반영하였습니다. 어려운 재정 여건에도 불구하고 민생경제 안정과 회복, 소상공인 지원 등 지역경제 활력 제고에 집중 투자하여 시민이 체감하는 시정을 추진하겠습니다. 근본 추경 예산안이 원안대로 의결될 수 있도록 의원님들의 각별하신 배려와 협조를 부탁드리며 이상으로 이천이십오 년도 제일 회 예산안 및 이천이십오 년도 기금운용 계획 변경안에 대한 제, 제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예. 예, 국장 앉으시고, 예. 설경문 의원님 의사진행 발언하신다고? 예, 나오셔서. 의원님들 다른 의견 없으시죠? 예.
아, 의사진행 발언을 허락해 주신 김우민 의장님을 비롯한 동료 의원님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산안이 오늘 심의를 하는데요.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아, 저희 지방자치단체는 법치행정을 근간으로 합니다. 모든 국가 및 지방자치단체의 예산은 법률에 의거 수립 진행되어야 함을 예산 법률주의라 합니다.
저희 이번에 올라온 예산안을 보다가 음, 그 일자리 경제과의 예산이 있습니다. 상품권 관련해서 군산사랑 상품권 추가 인센티브 지원 사업에서 백억 정도가 올라왔습니다. 이제 저희가 상임위에 심의를 할 텐데요. 아, 본의원이 심의 앞서서 본회의장에서 의사진행 발언을 하는 이유는 아, 예산안이 아시겠습니다는 수정 예산안의 요청이 있었지만은 며칠 안 남았기 때문에 추경 예산안을 하기로 또 집행부하고 저희 의장단과 얘기가 돼서 조속하게 정말 이틀짜리 심의를 연초에 열었는데요. 이미 인센티브 사업 관련해서 일월 초부터 진행이 됐습니다. 사업 진행이 됐고요. 예산안에 선집행이 됐다는 얘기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제가 일부 확인을 해봤습니다. 이미 사용 금액에 대해 십 퍼센트가 각 개인마다 적립이 됐습니다. 이건 예산이 지출했음을 의미합니다. 이게 지방자치단체에서는 있을 수가 없는 일입니다. 지금 연초에 이렇게 의원님들 다 모시고 집행부 모아놓고 이제 예산을 올리면서 일월 초에 예산안이 올라오기도 전에 집행을 시작했다는 것은 지금 우리가 여기 모여있을 이유가 없습니다. 지방자치제도의 근간을 흔드는 일이고 예산 세목 내에서 뭐 충분히 부규명 내에서 전용할 수 있다. 그것도 부규명 항목에 맞지 않습니다. 전용을 할 경우에는 보니까 인건비, 예산에 계상되지 아니한 사업을 추진하는 경우, 지방의회가 의결 취지와 다르게 예산을 집행하는 경우 전용을 할 수 없고요. 또 가능한 것은 전용의 범위는 인건비, 시설 및 부대비, 상환금 됩니다. 분명히 이천이십오 예산 안에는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군산시 사랑상품권 할인보전 십 퍼센트, 상품권 부정유통 신고 보상금 해가지고 세목이 기타 보상금으로 잡혀 있습니다. 아니 먼저 집행을 하는 우리가 왜 심의를 합니까? 정말 개탄스럽지 않을 수 없고요. 물론 심의안은 이 건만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오늘 올라온, 올라온 안건을 가지고 상임위나 예결위에서 논의해서 진행은 돼야 되죠. 하지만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정말 있을 수 없는 일이기 때문에 지금 보면 그렇습니다. 이게 전체적으로 국가재정법, 지방재정법, 지방자치법에 위반한 사항입니다. 지방재정법 제사십칠 조에 보면 예산 목적의 사용 금지라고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지방자치단체의 장은 세출 예산서에서 정한 목적의 용도로 경비를 사용할 수 없다라고 분명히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본원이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의회 존재의 이유, 이십육만, 이십칠만에 가까운 시민들이 직접 우리 시장을 뽑았습니다. 근데 분명한 것은 여기 앉아 계신 저를 포함한 스물세 명 의원에게 그 권한을 준 시장을 관리 감독하고 올라온 예산안을 적재적소에 제대로 예산을 짰는지 승인 통과시키라는 권한을 동일하게 저희에게 줬습니다.
어떻게 저희 의회 시민들을 무시하고 예산을 일괄적으로 쓴집행을 합니까? 저희 의회를 경시하고 무시하고 시민을 무시하는 행위므로 본원은 예산 심의와 의원님들에게 의사진행반으로 제안합니다. 저희 의회 전체의 이름으로 감사원 감사 청구 또는 단체장의 직권남용, 사법적 책임 고발 등을 제안합니다. 이상으로 발언 마치겠습니다.
음, 원만한 회의 진행을 위해 잠시 정회하도록 하겠습니다. 정회를 선포합니다. 해주시기 바랍니다. 회의를 속개하겠습니다. 어, 조금 전 자치행정국장님이 제안 설명한 이천이십오 년도 제일 회 추가경정 예산안과 이천이십오 년도 기금운용계획 변경안을 각 상임위원회에 회비하도록, 회부하도록 하겠습니다. 각 상임위원회와 예산결산특별위원회에서는 예비심사와 종합심사를 일월 육일까지 마쳐주시길 바라며, 예산결산특별위원회에서는 심사보고를 일월 칠일 제이 차 본회의에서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제이백칠십 회 군산시의회 임시회 제일 차 본회의를 모두 마치고 제이 차 본회의는 일월 칠일 오전 열 시에 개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산회를 선포합니다. 네. 시장님도 모르